이 시간은 실진미채를 무칠까 합니다. 기존처럼 볶게 되면은 조금 딱딱한데 지금 무쳐봤더니 부드러워서 이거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 실진미채는 지금 100g인데 이거를 이대로 볶게 되면 너무 길겠죠. 그래서 한 세 번만 칼로 썰어서 하겠습니다. 자, 기존 이 실진미채를 이렇게 기름을 넣어서 보통들 볶으시죠. 그렇게 안 하고 저는 기름 안 볶고 이렇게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살살 좀 볶아줄 겁니다. 그러니까 고슬고슬 하라고. 양념장에다가 이 생거를 묻히게 되면 실처럼 척척 까부러져 가지고 좀 먹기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덮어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잠깐 좀 볶겠습니다. 자, 이게 기름 없어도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고슬고슬 이렇게 볶아집니다. 지금 이게 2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그만하고 양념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볶을 때 이 불을 약불에 놓고 볶으세요. 그래서 한 2분 제가 볶았다고 설명드렸죠? 그리고 이게 다 소스를 하는데도 불을 약불로 놓고 소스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름을 붓고 간장이 들어가면 튀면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요. 이게 100g이니까 카놀라유를 한 2수저 정도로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먼저 볶아주겠습니다. 마늘 이 정도면 그냥 밥 수저로 반 수저 정도 됩니다. 이게 볶으시다가 튈 염려가 있다 그러면 일단 잠시 꺼두세요. 간장을 부으실 때도 이 기름 열이 조금 떨어졌다 싶을 때 부으세요. 열이 많이 있을 때 간장을 투입하게 되면 튀어서 조금이라도 화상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이 떨어졌을 때 간장을 넣으면 진정이 돼가지고 퍽 튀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렇게 조청을 사용을 하는데 조청과 일반 물엿은 당도가 훨씬 조청이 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설명하는 이유는 조청 없으면 일반 물엿 써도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좀 번거롭지만 설명을 했고요. 저는 조청이 있어서 조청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조청을 한 두 수저 정도 이렇게 해보고 조금 덜 달다 싶으면 조금 더 투입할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바글바글 끓여줄 겁니다. 이게 두 수저를 넣는데 당도가 조금 약해서 한 수저를 더 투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입을 하고요. 이게 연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파인애플을 좀 넣어봤더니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수저만 갈은 걸 쓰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제가 파인애플을 이렇게 넣는데 이렇게 없을 때는 다른 과일은 바로바로 공급이 되지만 파인애플 같은 경우는 좀 공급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우연히 있으면 이제 갈아도 쓰는데 제가 참고로 이렇게 집에서 준비해놨다 쓸 수 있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파인애플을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런 얼음판 있죠. 이렇게 얼면 이렇게 여기에다가 물을 이렇게 쫙 뿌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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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게 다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팩봉지 깨끗한 데다가 냉동에 보관했다가 이렇게 쓰시면 아마 우리 시청자님들도 다양하게 파인애플 쓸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파인애플 있을 때 보관해서 쓰는 방법 잠시 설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바글바글 해서 좀 많이 쫄았죠. 그래서 끄겠습니다. 이게 끄는데 이 오징어 자체는 열을 가하면 이렇게 질겨지고 딱딱해지는 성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덮었지만 이 양념이 이렇게 뜨거울 때 버무리지 마시고 얘를 좀 식혀주세요. 미지근할 때까지. 물론 귀찮은 줄 알지만 어떡해요. 부드럽고 맛있게 먹으려면 그런 건 조금 감수해야겠죠. 이거를 잠시 식히겠습니다.
자, 이게 물에 좀 잠시 담궜더니 이렇게 다 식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소스 간을 보시고 조금 단게 부족하시면 설탕을 조금, 이럴 때는 이 소스가 식었기 때문에 설탕을 티스푼으로 좀 한 스푼을 넣어주셔도 좋고요. 저는 넣어도 관계없어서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설탕이 이 소스에 어우러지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버무리겠습니다. 이 버무리는 것도 이렇게 하시고, 이제 기름을, 자, 이렇게 들기름을 한 수저, 한 두 수저 정도, 두 수저 반 정도 넣습니다. 여러분은 참기름 있어서 넣으셔도 좋아요. 들기름, 참기름 굳이 이거는 참기름과 들기름이 이거를 굳이 이렇게 번갈아 이거를 갈를 필요는 없으니까요. 참기름 넣는다, 들기름 넣는다는 기준은 없어요. 제가 잠시 말이 헛나왔습니다. 자, 이제 양념에 다 버무렸습니다. 깨를 좀 자, 실고추가 있어서 실고추를 고명으로 좀 올렸습니다. 이제 실진미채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좀 더 부드럽게 하려고 파인애플도 좀 넣었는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십시오. 물론 이게 더 바삭거리려면은 아예 기름에 튀겨버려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힘이 들고, 그래서 이렇게 좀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파인애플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